이 시간 하나님 예배하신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4주 동안 함께 살펴보고 있는 오늘 본문 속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에 머물면서 성령 세례를 받을 수 있도록 성령님을 기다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아직 세상에 대한 집착을 버리지 못한 제자들은 이스라엘이 로마로부터 정치적인 독립을 하는 때가 이때인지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때와 시기는 아버지의 권한이므로 너희가 알 바 아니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정말 알아야 할 것은 그들이 주님의 제자가 주님의 증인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임을 강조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권능을 받아야 하며 성령의 권능을 받기 위해선 우선적으로 성령님이 그들에게 임하셔야 한다는 사실 또한 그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2주 전에 살펴본 것처럼 죄인 앞에 세례받기 위해 무릎을 꿇으신 예수님처럼, 그리고 봉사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사도의 사명인 줄 알고 사도를 포섭했던 사도들처럼, 그리고 그런 교회를 이루기 위해 함께 기도했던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다른 이들을 섬기기 위해 스스로를 낮춘 그곳에 성령님께서 임하시며 그리할 때 그들은 권능을 받고 비로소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주일엔 성령님의 권능이란 초자연적인 능력이라는 의미보다 제자들이 주님의 증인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증인으로서 갖추어야 할 세 가지 조건을 이루게 하는 능력이 우선적 의미라는 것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증인으로서 갖추어야 할 조건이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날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직접적인 경험과 또한 그리스도와의 끊임없는 직접적인 교제를 통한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며, 또한 우리 각자가 서야 할 삶의 법정 증인석에서 날 위해 먼저 빌라도 법정에 서셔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증언해 주신 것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내가 서야 할 그곳에 담대히 서며 예수께서 나의 구주이시며 또한 온 인류의 구원주라는 사실을 증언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며, 또한 주님의 증인으로서 내 자신의 안일과 유익을 위해서 거짓을 증언하거나 또는 순교할지언정 진실을 외면하지는 않겠노라고 결단하며 이를 선포하는 것임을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내 가진 힘과 능이 아니라 오직 성령님의 권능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것을 또한 상고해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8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지금 함께 읽은 구절은 일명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 대명령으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성령님이 임하셔서 권능을 받고 주님이 증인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과 또한 오늘 함께 살펴볼 그들이 주님의 증인으로서 사역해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본 구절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그 사역의 대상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상은 단순한 지리적 의미만을 갖는 것은 아닙니다. 이 속에는 우리가 반드시 넘어야 할 장벽이 있다는 사실을 암시하고 있는 것을 말씀을 통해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야 할 첫 번째 대상으로 삼으신 것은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은 제자들에게 참으로 넘기 힘든 장벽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린 유대교 지도자들의 본거지이며 또한 예루살렘 주민 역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라고 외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재에도 자신들이 죽인 예수가 부활했다는 헛소문을 퍼뜨리는 제자들을 향해서 살기가 등등해 있는 상태였습니다. 따라서 예루살렘은 제자들에게 원수의 도성이며 동시에 자신들의 생명을 위협받는 위험한 자리였습니다. 그러므로 예루살렘에서 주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원수처럼 여기는 그들을 향한 감정과 두려움이라는 장벽을 넘어서야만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두 번째 대상은 온 유대 땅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한때 그들이 열광했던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처형됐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들불이 순간 타오르고 사라진 것처럼 이전과 다르지 않은 일상의 삶으로 되돌아가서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은 사실이지만 그분은 부활하셨고 우리의 참된 메시아이시라는 그들이 믿기 힘든 그와 같은 사실을 그들에게 증언해야 하며 또한 이것을 믿게 한다라는 사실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그들은 유대인들이 무시하는 빈민촌 갈릴리의 무식장이 어부들이었습니다. 그와 같은 열등감을 안고 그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증언을 하며 그들을 설득한다는 것은 그들이 참으로 넘기 힘든 장벽이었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유대 땅의 증인이 되기 위해선 그들이 1차적으로 떠오르는 유대 땅이라는 것은 결국 그들의 고향일 것입니다.
과거 그들은 예수님께서 부르셨을 때 생업을 뒤로하고 한 가족의 가장으로서 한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자신들의 역할을 뒤로 한 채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확인하면 확인할수록 예수님께서 세우실 나라에서 자신들이 높은 자리에 앉게 될 것이라는 큰 기대를 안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 속에는 입신양명하여서 금이 환영하겠다라는 큰 꿈을 지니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부활하셨지만 승천하셔서 더 이상 이 땅에 계시지 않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들의 고향에 들어가서 자신들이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그들을 향한 실패자처럼 여기는 고향 사람들의 시선과 또한 자신들을 바라보는 그들의 시선 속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장벽을 넘어서야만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대상은 사마리아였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사마리아인과 유대인들은 적대적인 관계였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사마리아에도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에게 이방인과 다를 바가 없는 존재들입니다. 구약시대 앗수르 왕이 북이스라엘을 왕국을 멸망시킬 때 그곳에 이방 잡족들을 거주케 하였고, 그로 인해서 사마리아 사람들은 혼혈민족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벨론 포로 생활을 끝나고 성전을 재건할 때 그들을 방해했던 것은 바로 사마리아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들에게 이방인과 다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짐승 같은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그리하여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과 세리와 창기를 죄인의 대명사로 불렀던 것입니다. 그런 사마리아에게서 복음을 전하려면 그들에 대한 적대적이고 무시하고 도외시하던 자신들의 감정의 장벽을 반드시 초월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대상은 땅끝이었습니다. 땅끝이 어디인가에 대한 다양한 주장이 제기되지만 문맥상으로 볼 때 땅끝은 이방 세계이며 특별히 로마를 의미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 이방 세계는 하나님의 저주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율법을 따르지도 않았으며 온갖 우상을 섬기면서 죄악과 불의를 자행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 랍비들은 이방인들은 지옥의 땔감으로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라고 가르치기까지 하였습니다. 때문에 이방인과의 결혼은 물론 한 자리에서 식사하는 것조차 금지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므로 땅끝까지 나아가서 주님의 증인이 되려 한다면 자신들이 지금까지 지켜온 전통과 관습, 그리고 편견과 인간의 모든 사상의 장벽을 반드시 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의 증인으로 사역하기 위해서는 그들이 넘어야 할 장벽이 너무나 많다라는 사실을 주님께서는 이 명령을 통해서 그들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속 주님의 명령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 속에서 주님은 예루살렘에서 땅끝까지, 다시 말해서 가까운 곳에서부터 순차적으로 점차 확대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주님의 증인으로 산다는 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부터 우리가 반드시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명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연한 명령 아니겠습니까? 내 남편과 아내, 자녀와 부모, 형제와 친지, 친과 이웃들에게 증인된 삶을 살아가지 못하면서 땅끝에 있는 사람들에게 무슨 참된 증인으로 설 수 있겠습니까? 나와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지 못하면서 어찌 일면식도 없는 지구 반대편의 사람들을 진실하게 사랑할 수 있겠으며, 내 삶에 맡겨주신 영혼들을 낮은 자의 모습으로 겸손하게 섬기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나와 전혀 상관도 없던 사람들을 겸손하게 낮아진 심령으로 사랑으로 섬길 수 있겠습니까? 또한 우리는 주님의 이 말씀을 통해서 땅끝이 어디인가에 대한 고민도 해봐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최종 사역지인 땅끝이란 우리가 지리적으로 생각하는 로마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혹시 주님께서 말씀하신 땅끝이란 지리적인 거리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거리를 말씀하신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의 사람들이 실은 지리적으로 먼 거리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내 삶의 자리에 존재하는 마음의 거리 속 사람들은 아닌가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지리학적인 의미보다 마음의 거리로 따져본다면 우리의 삶의 자리에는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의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예루살렘 사람들처럼 용서하기 힘든 사람들이 우리의 삶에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유대 사람들처럼 증언하기 힘든 사람들이 우리의 삶에 언제나 존재합니다. 제자들에게 사마리아 사람들처럼 무시하고 도외시하던 사람들이 우리의 삶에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땅끝의 사람들처럼 우리의 마음에서 평소에는 전혀 존재하지 않던 관심 밖의 사람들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은 지리적인 의미임과 동시에 그들의 마음속에 존재하고 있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의 사람들에게 증인된 삶을 살라는 주님의 명령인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은 주님의 명령 속에 각 지역의 이름이 과라는 등위 접속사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등위 접속사라는 것은 연결되어져 있는 앞뒤의 단어 또는 문장이 서로 같은 위치에 있다는 것을 나타내주는 접속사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괄호 연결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은 비록 성경 속에 순차적인 의미로 기록되어 있지만 그 위치나 가치에 있어서는 차등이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주님께서는 분명히 하신 것입니다. 즉 주님께서는 그 어떤 특정 지역에서 증거되는 것이 다른 지역에서 증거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말씀하신 겁니다. 다시 말해서 예루살렘에서 증거되는 것이나 땅끝에서 증거되는 것이나 모두가 동등하게 중요하다는 사실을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비록 공간과 시간의 제약을 받는 인간이기에 동시적으로 모든 사역을 대상으로 우리가 주님의 증인으로 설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우리의 삶에는 모든 땅에 주님의 증인으로 서가야 할 목표의식이 있어야 하고, 더 나아가서 언제라도 주님이 명령하실 때 그들을 향해서 나아갈 준비가 우리에게 되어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세 번째로 해외 단기 선교를 다음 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일정으로 필리핀 마닐라와 바탕가스 중간에 있는 리파시로 가게 됩니다. 오가는 시간을 제외하면 실질적으로 사역할 수 있는 시간은 사나흘에 불과합니다. 사실 짧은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무슨 선교의 결실을 맺을 수 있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도 얼마든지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존재하며 주님의 사랑과 복음이 필요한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굳이 해외 단기 선교까지 가서 사역을 해야 할 필요가 있는지, 차라리 거기에 사용되는 인적 자원과 재정과 시간과 노력과 헌신을 주변의 사람들에게 베푼다면 더 많은 결실을 얻을 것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단기 선교는 사역의 의미보다는 훈련의 의미를 가진다는 것이 더 정확한 의미일 것입니다. 그래서 해외 단기 선교를 비전 트립이라고 부르는 것은 결국 이것이 훈련의 목적을 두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앞으로 당신을 대신해서 복음을 전해야 할 제자들을 일정 기간 동안 당신의 권위와 능력을 부어주시고 각 마을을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하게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행하신 것은 앞으로 그들이 주님을 대신해서 복음을 증거할 것이기에 훈련의 목적으로 그들에게 이와 같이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그 경험을 바탕으로 제자들은 각 고을을 다니면서 주님의 복음을 증언하는 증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해외 단기 선교 역시 앞으로 자신에게 주어질지 모를 땅끝에 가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훈련을 경험하는 것이 목적인 것입니다. 때문에 해외 단기 선교는 철저히 자비량 중심의 선교입니다. 여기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각 개인이 시간을 헌신해야 하고 필요한 경비도 지출해야 하며 많은 것을 포기하고 참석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평소 자신과 전혀 상관없던 사람들에게 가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들을 섬겨주며 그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훈련과 경험은 결국 훗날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라 하신 곳에서 나아가 그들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좋은 토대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뒤집어 말한다면 이 짧은 기간에 헌신조차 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정말 주님께서 땅끝으로 가라 하실 때 어떻게 순종할 수 있을까? 이와 같은 질문을 던지며 주님이 명하신 것에 우리는 순종하기 위해 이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속 주님의 지상 대명령은 제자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만 국한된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당신의 증인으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가서 당신의 증인이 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 환경이나 여건상 많은 제약으로 인해 지리적인 땅끝을 향해 나아가지 못하고 온전히 헌신하지는 못하고 있겠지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 존재하는 용서하기 힘든 예루살렘 사람들과 나를 잘 알기에 증언하기 힘든 유대 사람들과 나보다 못하다 여겨져 무시하고 도외시하던 사마리아 사람들과 내 관심 밖에 있던 땅끝의 사람들에게 증인된 삶을 살아가기 위해 결단하고 나아간다면 주님께서는 사도들을 통해서 역사하신 것처럼 분명 우리를 통해서 역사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증인으로 세워진 우리가 가져야 할 목적의식이 무엇이겠습니까? 나를 만나고 경험한 사람들이 내가 전하는 복음을 진실과 진리라고 믿게 해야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주님의 증인으로 서야 할 법적 증인석이라면 어찌 보면 우리 주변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내가 전하는 복음이 진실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배심원들은 아닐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들로부터 이 사람은 진실로 주님의 증인이며 그가 전하는 모든 복음은 사실이라는 것을 그들에게 확인시켜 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를 위해선 내 힘으로 용서하기 힘든 내 주변에 살아가는 수많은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용서받을 수 없는 나를 용서해 주신 주님의 은혜를 품고 나아가야 할 것이며, 또 내 지혜와 능력으로 증언하기 힘든 내 삶의 유대 사람들에게 그때그때마다 할 말을 넣어주시고 행할 바를 알게 해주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들에게 날마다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 것이고, 또한 내가 생각하는 기준과 가치 미달되어져 무시하던 내 삶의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주님 앞에 함량 미달일 수밖에 없는 나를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주님의 마음으로 나아가야 할 것이며, 내 삶에 존재하지 않던 관심 밖 땅끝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정반대편 땅끝에 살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역사와 섭리를 이루어주신 주님의 은혜를 각인하면서 나 또한 그런 주님의 도구가 되기 위해서 헌신하며 결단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땅끝을 향하기 위해선 반드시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에서부터 주님의 증인이 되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현실의 모습은 주님의 증인과 얼마나 가까운 모습이며 사람들은 여러분을 무엇이라고 부르며 여러분의 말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신뢰를 하고 있습니까? 원하옵기는 저 여러분께서 주님이 허락하신 모든 사역의 자리에서 내가 넘어서야 할 모든 장벽을 주님이 주신 성령의 권능으로 감당하며 증인으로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에 놀라운 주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그런 도구로서 합당한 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발길이 닿는 모든 곳곳마다 날마다 생명의 열매가 맺어지는 아름다운 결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